C타입 허브 끝판왕 비교 영상입니다. 8인치 1과 7포트 HDMI 허브를 성능 위주로 살펴봅니다. 4K 화질과 PD 100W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들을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성능과 가격으로 무장한 세계일주 C타입 허브, HDMI, RJ45, USB 3.0, PD 100W 등 8가지 기능을 하나에 담았습니다. 지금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4K 화질을 한 번에 마하링크 HDMI 분배기로 놀라운 몰입감을 경험하세요. 선명한 화면을 최대 4대까지 공유하며 3D와 UHD를 지원합니다. 지금 바로 37,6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최대 24% 할인, 맥북, 삼성, LG 등 다양한 기기에 연결 가능한 맥로이드 7포트 멀티 허브 어댑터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4K 고화질, 100W 충전 지원의 HDMI, TF, SD, USB 3.0까지 완벽 지원. 지금 바로 26,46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4K 화질을 지원하는 맥로이드 7포트 멀티 허브 어댑터, HDMI, TF, SD, C타입, USB 3.0 포트까지 갖춰 확장성이 뛰어나요. 100W 충전 지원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유그린 Uno 6 in 1 C타입 멀티 허브, 놀라운 할인. 4K 골뱅이 60Hz HDMI 지원, 빠른 데이터 전송, 스마트 상태 표시까지. 지금 49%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탁월한 성능과 디자인.